당신이 있어서 나의 늙음도 따뜻하다. 나이가 든다는 게 두렵지 않은 건 그 길의 끝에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땐 몰랐어요. 함께 나이 들어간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. 주름이 늘고 체력이 줄어도 당신이 내 옆에 있다는 사실 하나로 모든 게 여전히 따뜻합니다. 가끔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 때가 있어요. 하지만 그 옆에 앉아있는 당신의 얼굴을 보면 괜찮다는 마음이 들어요. 당신의 웃음에 세월이 비치고 그 속에 우리가 살아온 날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거든요. 사랑은 화려한 약속이 아니라 조용히 함께 늙어가는 일인 것 같습니다. 당신이 내 인생의 봄이었고 지금은 내 마음을 덮어주는 따뜻한 겨울이에요. 오늘도 당신이 있어서 나의 늙음이 이렇게 고요하고 따뜻합니다. 그게 참 고맙습니다.